꽃송이버섯 부작용. 어려운 재배 조건으로 인해 꽃송이 버섯의 시장 가격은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이는 같은 버섯 내에서도 훨씬 더 높은 항암 효과에 기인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죽은 나무의 가장자리에서 자라며 세심한 환경이 필요하기 때문에 재배 방법이 어렵습니다. 그 효과는 항산화 능력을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과량 섭취할 경우 다량 섭취 시 배탈이 나는 꽃송이버섯 부작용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꽃송이버섯 부작용 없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꽃송이버섯 먹는 방법 소개하겠습니다. 꽃송이버섯은 지름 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높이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의 순백색 식용버섯입니다. 대표적인 약용버섯이기도 하여 대표적으로 베타글루칸 성분의 함량이 같은 종류의 버섯 중에서는 꽃송이버섯이 가장 높습니다. 꽃송이버섯에 함유된 베타글루칸은 우리 몸의 세포가 암세포로 변하는 과정을 억제하고 지질대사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체내 면역세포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줍니다. 꽃송이버섯은 필수 아미노산과 칼슘, 칼륨, 철분, 각종 비타민, 식이섬유 등 영양소가 풍부해 영양 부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면역력을 강화하고 내장 지방을 제거하고 심장병을 예방하는 데 좋고 기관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노화 방지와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 선물로 드리기에도 좋습니다. 하지만 어떤 음식이라도 과도하게 먹으면 금물인 만큼 꽃송이버섯 또한 꽃송이버섯 부작용 생기지 않도록 적정량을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꽃송이버섯 백 그램에는 베타글루칸이 사십삼 퍼센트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송이버섯, 영지버섯 등 다른 버섯류에 비해 베타글루칸의 함량이 높기 때문에 같은 양을 먹는다면 꽃송이버섯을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직접 섭취하거나 건조시킨 후에는 우리 몸의 흡수율이 낮아 풍부한 영양소를 얻기 어렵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흡수율을 높이고 건강하게 섭취 가능한 경신바이오 발효 꽃송이버섯 소개해드리는데요. 경기도 의왕시 직영농장에서 직접 재배한 백 퍼센트 국내산 꽃송이버섯은 무농약 목재로 재배되며 농약이나 인공첨가물을 사용하지 않고 위생적으로 발효시켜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발효 꽃송이버섯에서 함께 혼합된 현미 쌀로는 리놀렌산, 비타민 및 미네랄이 풍부한 곡물의 영양 밀도가 높고 거의 완전한 식품입니다. 입자가 굵고 단단한 불용성 물질의 꽃송이버섯을 물에 녹이지 않고도 바로 먹을 수 있도록 프로바이오틱스 식물성 유산균을 혼합한 뒤 자연 숙성 발효하여 꽃송이버섯 부작용 없이 몸에 흡수가 잘 됩니다. 유기농 꽃송이 버섯과 곡물을 사용하여 맛을 좋게 하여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만드는 과정에서 화학방부제, 향료, 색소 등 합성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아 성분에 민감한 성장기 어린이와 임산부에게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해썹 인증을 통과하여 품질과 안전성이 우수한 발효 꽃송이버섯입니다. 꽃송이버섯 종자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농장 내부의 온도를 유지하는 전통적인 재배 방법으로 톱밥 위에서 자라는 꽃송이버섯과 전혀 다릅니다. 이렇게 수확한 꽃송이버섯은 저온에서 사십팔 시간 건조시켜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발효 꽃송이버섯 만드는 과정은 해썹 인증시설에서 종자의 혼합과 발효를 꼼꼼히 하기 때문에 더욱 믿을 수 있는 식품입니다. 커피 스틱 사이즈로 소포장되어 있어 집은 물론 야외에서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발효 꽃송이버섯 먹는 방법은 한 포 뜯어서 그대로 입에 넣고 오물오물 드시거나 물이나 우유, 두유에 섞어 드셔도 좋습니다. 더부룩하거나 배탈이 나는 등의 꽃송이버섯 부작용 생길 일이 없어 장기간 드시기 좋습니다. 데워 먹지 않고도 자신의 기호에 맞게 편하게 드실 수 있는 꽃송이버섯의 효능이 궁금하시다면 건강이재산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